뻔뻔하게 에피소드와 뉴스를 소개하는 여자, 뻔쓰녀의 남친, 우리 뻔쓰녀를 지키기 위해 나타난 지리게 멋진 남자, 뻔지려남이에요. 오늘의 지려주는 인물은요, 목숨을 걸고 민주주의를 밀어붙인 남자, 그 이름 김대중. 내가 딴 건 다 웃고 넘어가도 김대중 대통령님 얘기할 땐 자동 정자세. 왜냐, 뻔지려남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인, 그게 바로 김대중이기 때문이죠. 이 형님, 아니 이 어르신은 그냥 전설이에요. 군사독재 시절 생명을 건 투쟁, 가택연금, 감옥, 사형 선고, 납치. 이게 무슨 넷플릭스 드라마가 아니라 진짜 대한민국 정치사 리얼 스토리라고요. 그리고 끝내는 천구백구십칠 년 대통령 당선, 야당 후보 최초의 정권교체. 전 세계가 놀랐죠. 이건 거의 정치판의 페르시아 왕자 불사조 철학자 퓨전. 게다가 아이엠에프 국가 위기 상황에서 경제수습, 정보통신 혁신, 벤처 육성, 그리고 그 유명한 이천 년 유월 남북정상회담. 햇볕 정책으로 남북관계 새 지평 열었고요. 그 결과 아시아인 최초 노벨평화상 수상. 와, 이건 진짜 지리는 거 맞잖아요. 그의 연설은 품격이 있었고, 그의 정치는 대의를 추구했고, 그의 인생은 한 편의 대서사시였어요. 뻔지려남이 감히 말합니다. 정치가 뭐냐고요? 김대입니다. 어우, 지릴 것 같아. 지리지? 자, 그럼 오늘은 특별한 날 내 사랑하는 뻔쓰녀에게 나긋하게 읊조리는 한마디로 마무리합니다. 당신의 인생을 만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. 왜냐고요? 뻔지려남을 경건하게 만드신 분 김대중 대통령을 소개해드렸잖아요. 이상 뻔지려남이었어요. 아잉.